안녕하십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 시간을 바쁜데도 이렇게 <laughs> 시간을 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연기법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귤 보입니까? 귤 보입니까? <laughs> 자세히 한번 보시겠어요? 뭐가 보입니까? 이렇게 껍질이 보이고, 오렌지색이죠? 주황색이라고 하는가? 보이고, 동그랗고. 근데 자세히 한번 보시겠어요? 자세히 보면 또 뭐가 보일까요? 혹시 제주도가 보이지 않습니까? 혹시 농부가 보이지 않습니까? 혹시 이것을 배달해 주신 기사가 보이지 않습니까? 또한 이것을 판매하는 그런 상인이 보이지 않습니까? 또 이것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비, 햇빛, 물, 흙, 또한 나무, 가지, 이런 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게 다 이 귤 하나에 들어있어요. 이 귤 하나에 수많은 사람들과 또한 곤충들과 또한 이렇게 태양과 그런 비와 이런 게 다 여기 안에 들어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것을 귤 하나 먹기 위해서 이 수많은 그러한 그 중생들의 그런 노고와 이게 은혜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게 부처님의 연기법이거든요. 그래서 부처님의 연기법은 이제 우리는 이 타인에 의해서 이렇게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또 한 몸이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게 연기법의 의미거든요. 상호 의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연결이 돼 있고 또 서로 의존해서 서로 의지해서 행복하고 잘 먹고 잘 살고 해탈까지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보살행론 보면 이런 아름다운 구절이 있어요. 내가 누구를 만나든 오늘 이분이 나의 그 행복과 해탈의 원인인 줄 알고 이제 사랑으로 맞이하겠다. 이제 그런 식으로 모든 사람이 우리의 어떻게 보면 우리의 행복의 원인이라는 거예요. 또 해탈의 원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내가 남을 불행하게 하면 나도 불행해지고 남의 행복에 기여하면 내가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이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나는 오른뺨, 타인은 왼뺨, 어느 뺨을 때릴까요? 둘 다 싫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남을 욕하면 우리가 욕을 먹어요. 남을 욕하면 우리의 평판이 안 좋아져요. 남에게 주면, 남에게 주는 것은 자신에게 주는 거거든요. 이게 연기법이에요. 그래서 남에게 해를 주면 자신을 해치는 거예요. 약간 남을 때리잖아요. 남을 때리는 <laughs> 이렇게 <laughs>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남을 때리는 것은 자신을 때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남에게 베푸는 것은, 남을 돕는 것은 자신을 돕는 거예요. 왜냐하면 똑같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행복하려면 그건 다른 사람의 행복에 기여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해탈하려면 또 다른 사람의 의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중생의 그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가까운 사람, 뭐 잘 아는 사람, 친척과 친구들을 의미하죠. 그 잘 모르는 사람, 그리고 우리하고 갈등 있는 사람, 우리를 욕하고 뭐 우리가 이렇게 좀 미운 사람 있잖아요. <laughs> 이 세 종류의 사람, 중생이 전부 다 그 은혜가 있다고 해요. 물론 가까운 사람, 부모님, 친척, 친구들은 당연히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이제 은혜를 갚아야 되죠. 그리고 잘 모르는 사람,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수많은 모르는 사람을 의지하잖아요. 그럼 모르는 사람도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종류의 사람, 우리를 해를 끼친 사람, 그 사람들은 은혜가 없지 않아요? 그 사람 덕분에 우리는 수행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공부거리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 덕분에 우리가 사람이 될 수 있고, 그 사람들 덕분에 우리가 우리의 자비심이 부족하고 또한 수행이 멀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용서를 배우고 자비심을 배우고 그런 사람들 덕분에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도 은혜가 있다고 해요. 왜냐하면 결과로 따져야 되기 때문에, 약은 쓰지만 사람을 낫게 하면 그 쓴 약에 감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해친 사람도 공부를 주고 또 만약에 그 공부로 인하여 내려놓음을 배우고 자비심을 배우고 용서를 배우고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면 그럼 그 사람에게 진정한 감사한 마음이 생길 수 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분들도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일부러 우리를 도와주려고 하지는 않았지만 은혜는 결과로 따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사람들 덕분에 이제 우리가 마음 공부가 되고 사람이 되고 이렇게 아집을 버릴 수 있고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중생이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에 할 일은 모든 중생의 그 은혜를 갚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상호 의존하는 연기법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누구를 만나든 오늘 누구를 생각이 나든 이걸 잊지 마세요. 나는 이분들 덕분에 행복하다. 이분들 덕분에 나는 해탈할 수 있다. 그래서 사랑으로 또한 이렇게 뭐랄까 좋은 마음으로 그분들을 이렇게 맞이해야 되잖아요. 친절하게 존경하고, 왜냐하면 나의 행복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불친절하고 다른 사람을 욕하면 그게 돌아온다는 거예요. 업은 저는 부메랑 <laughs> 같다고. <laughs> 부메랑 아세요? <laughs> 이렇게 던지면 <laughs> 돌아오잖아요. 업이 그거예요. 이제 이것을 알면 그럼 남에게 베푸는 것은 쉽거든요. 뭐 남에게 주는 게 나에게 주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럼 남에게 자기 자신한테는 아깝지 않잖아요. 뭐든지. <laughs> 자기 자신한테는 뭐 100만 원 쓰는 거 하나도 안 아까워요. 근데 남을 위해서 10,000원 쓰는 것도 아깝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남에 베푸는 것이 자기에 주는 것이라는 것을 알면, 저는 자주 제가 많이 인색하거든요. 그래서 자주 제가 이 멘트를 줘요. 남에게 주는 것이 나에게 주는 것이다. <laughs> 그러면 이제 좀 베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남에게 해를 끼치면 그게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거예요. 남을 불편하게 하면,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 그 자신의 마음에 상처가 생겨요. 그래서 이게 연기법을 알면 그럼 인과를 존중하고 또한 바르게, 또한 따뜻하게 자비롭게 사랑으로 남을 이렇게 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그럼 여러분들도 저도 연기법을 실천하는, 이렇게 연기법에 의한 자비심을 실천하는 그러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